누가복음 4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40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이 모든 날에 아무것도 잡수시지 아니하시니 날수가 다함에 주리신지라. 마귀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기록된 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였느니라. 마귀가 또 예수를 이끌고 올라가서 순식간에 천하만국을 보이며 이르되 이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그러므로 네가 만일 내게 절하면 다 내 것이 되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된 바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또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여기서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사 너를 지키게 하시리라 하였고, 또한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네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시리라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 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니라. 아멘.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이 자리에 예배하기 위해서 나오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인생의 시험을 이깁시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이제 시험을 받으시는 그런 장면이죠. 예수님께서 시험을 마귀에게 당하신다. 어느 한편으로는 좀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시험을 받으신다고 해서 그 시험 유혹에 넘어가실 것도 아닌 것 같은데, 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실 수 있는가라고 하는 그런 의문을 우리가 가질 수도 있죠. 그런데 성령의 충만함을 입으시고 이제 40일 금식하신 이후에 공생애를 시작하시는 그 출발점에서 예수님께서 마귀의 시험을 받으시는 것은 어느 측면으로는 참 합당하다라고 하는 그런 이제 생각이 듭니다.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 둘째 아담으로 오셨고 또 마지막 아담으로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첫째 아담이 실패한 그 마귀의 시험을 둘째 아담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이기시고 또 승리하셔서 회복하시는 것은 당연하다라고 이제 생각이 들고요.
또 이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주님이시기 때문에 그 마귀의 권세와 세력을 무너뜨리는 것이 당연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또 인생을 살아가면서 시험 당하는 우리들을 시험 당하신 예수님께서 도와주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또 우리가 인생의 시험을 당할 때마다 예수님께서 그 시험에 어떤 시험인지 아시고 이기신 것처럼 우리에게 오는 그 모든 시험도 우리는 이길 수 있는 그런 길을 예수님께서 이렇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시험 당하신 내용을 알면은 아, 우리 인생 가운데 오는 시험이 이런 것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고, 예수님께서 시험을 이기신 것을 통해서 우리도 그 시험을 이길 수 있는 길이 우리 가운데 열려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교훈으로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먼저 사단이, 이 마귀가 예수님을 가장 먼저 시험한 것이 무엇일까요? 40일 동안 금식하시고 난 다음에 예수님께서 몹시 주리셨습니다. 여러분 금식해 보셨습니까? 3일 정도 금식하면은 좀 아찔하죠? 열흘 정도 금식하면은 모든 보이는 게 아마 다 먹을 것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40일 금식하셨다 그러면은 그 어려움과 고통은 굉장히 힘드셨겠죠. 그때 이 마귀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덩이를 떡이 되게 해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는 거죠. 이것이 마귀의 시험이고 마귀의 유혹입니다. 이 돌덩이를 떡덩이가 되게 해서 먹어라. 여러분, 이 마귀의 시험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예수님도 육신을 입고 오셨기 때문에 주리시면 먹으셔야 되는 것이고, 배고픈 사람들이 먹는 것은 당연한 인간적인 욕구고 본능입니다. 기적을 통해서 네가 한번 먹어봐라, 이것이 시험이었을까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신 그 대답을 보면은, 아, 사단이 지금 마귀가 유혹하는 게, 시험하는 게 무엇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그 본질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신명기 8장 3절에 나오는 말씀이죠. 신명기는 모세가 모압 광야에서 출애굽한 2세대들에게 하신 주어진 그런 다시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왜 너희들의 인생 광야길을 걷게 되었는지, 이 광야길을 걷게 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그들에게 잘 확인해 주는 내용의 말씀이 바로 이 신명기 말씀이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광야는 황폐한 땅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거죠. 농사 지을 수 없고 열매도 없고 먹을 것도 없고 또 물도 마실 수 없는 그런 광야라고 하는 거예요. 그들은 그 광야를 40년을 살았습니다. 40년의 세월을 그들이 지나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40년 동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아주 중요한 교훈이 무엇입니까? 아하, 떡이 사람을 살게 하는 것이 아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정확하게 가르쳐 주시는 거죠. 맞죠? 이 먹는 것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을 살게 하는 가장 중요한 근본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가르쳐 주셨습니다. 근데 그들이 어떻게 살았습니까? 주님께서 주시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고 살았고 반석에서 나오는 물을 마시면서 살았다는 거죠. 옷이 헤어지지 않고 신발도 하나 떨어지지 않는 채로 40년의 광야 시간을 지났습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이 입혀주시고 하나님이 먹여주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인생길을 살았다라고 하는 것을, 그들은 생존했다라고 하는 것을 그들은 배웠다는 거죠. 예수님의 대답을 통해서 이 사단의 유혹의 지금 본질을 알 수 있어요. 너 배고프지 않느냐? 너 굶주리지 않느냐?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냐? 너 실력이 있지 않느냐? 내 능력으로 네 필요한 양식을 채워서 먹어라 라고 하는 것. 너는 독립적인 존재 아니냐? 너 스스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굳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사단의 전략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담의 실패가 어디에 있었습니까? 동일한 실패가 우리는 아담에서 볼 수 있어요. 아담은 하나님을 떠나서 스스로 선악을 분별하고 하나님 없이도 자기의 인생을 자기 스스로 생존할 수 있는 존재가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 아담의 실패였습니다. 실상은 어떻게 됐습니까? 비참한 존재가 되었고 스스로도 살 수 없는 존재가 되었고 하나님 앞에 버림받는 그런 존재로서 전락하게 되고 만 것이죠. 이 신명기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는 그렇게 교훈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살게 하는 것은 떡이 아니라 우리 인생은 다른 것으로 존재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인생을 존재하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 누가복음엔 나오지 않지만은 마태복음에는 정확하게 이야기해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가 말씀을 읽고 말씀을 외우고 말씀을 우리 마음대로 채워서 살아간다라고 하는 그런 단순한 내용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살아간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그 뜻을 가지고 우리는 동행하면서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사명과 뜻을 이루면서 그분과 동행하면서 그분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 즉 하나님의 의존하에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 인생의 본질이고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는 존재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광야에서는 여러분, 먹을 것이 없어서 사람들이 죽지 않았습니다. 허기져서 굶주려서 죽지 않았다는 거예요. 어떻게 죽었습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하나님의 계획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사명을 주신 것을 그들이 내려놓았을 때에 그들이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다 죽고 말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을 때에 그들은 인생의 죽음을 면치 못했다라고 하는 것, 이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첫 번째 시험이 무엇입니까? 사단은 너 힘으로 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너의 능력과 내 수고와 너의 독립적인 그 존재로 너 인생 가운데 있는 것을 살아가라는 거예요. 누가 너를 도와줄 수 있는 줄 아느냐? 가족도 친구도 이웃도 아무도 너 인생 가운데 도와줄 사람이 없다. 너는 너 실력을 길러서 너 힘으로 너 능력으로 네가 살아가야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까? 아닙니다. 신자는 그런 존재가 아니죠. 신자는 하나님과 더불어서 하나님을 의지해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주님께서는 매일매일의 삶을 사실은 이것을 통해서 알려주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께서 주기도문을 통해서 우리 어떻게 살아가라고 말씀하십니까? 오늘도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라고 우리는 기도합니다. 왜 주님께서 그냥 양식을 주라고, 먹을 것을 주라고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일용할 양식, 하루의 양식만을 구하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을까요? 그 하루는 너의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먹여주시고 입혀주시고 하나님께서 너를 살리게 하신다. 그러니 그 하나님을 의존해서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고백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많이 소유하지 말고 내일도 하나님의 것이니 그 주님을 의지해서 살아가라 라고 하는 것이 그 뜻 가운데 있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의존되어지고 하나님이 내 생명을 살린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면서 살아가지 않습니다. 그런 염려하면서 살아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거는 다 이방인들, 하나님이 없는 자들이 그런 걱정하면서 살아간다는 거죠. 하나님을 의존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무엇을 구합니까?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서 살아가는 존재, 먼저 그의 뜻을 자기 마음속에 새기는 존재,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며 그 뜻을 구하면서 살아간다는 거죠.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께서 무슨 사명을 주시고 무엇을 하시기를 원하시는가라고 하는 것을 마음속에 새기고 그것을 힘써서 그것을 위해서 살아가는 존재다라고 하는 것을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있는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의존해서 살아가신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시험은 무엇일까요?
마귀는 예수님을 이끌고 천하만국을 순식간에 보여주면서 그것이 내 것이니 나는 내가 원하는 사람들에게 내가 그것을 줄 수 있으니 나에게 절해서 그것을 택하라, 그것을 원하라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사단의 두 번째 그 시험의 본질은 무엇일까요? 우리 인간 안에 내재해 있는 인간의 욕망을 지금 부추기고 있죠. 높아지고 싶은 마음, 많이 소유하고 싶은 마음, 또 권세와 명예를 가지고 싶은 마음, 그것을 지금 자극하는 것입니다. 누구나 다 제안하면 거절하지 않을 그런 제안을 가지고 지금 사단은 예수님께 지금 제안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내가 천하만국 필요 없다, 내가 안 가지겠다, 또는 뭐 어떤 그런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대답이 무엇일까요? 주 너의 하나님만을 예배하고 경배하고 그만을 섬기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예수님은 이 마귀 하는 말을 통해서 마귀가 지금 잘못된 속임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말씀을 해요. 여러분, 천하만국이 누구의 것입니까? 천하만국은 마귀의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소유예요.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먼저 주셨던 권위, 그 위임하셨던 그런 내용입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이 모든 세상을 다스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근데 사단의 속임수에 빠져서 그 통치권, 그 다스림권을 그냥 빼앗기고 만 것입니다. 사단은 지금 이 통치권이 내 안에 있으니 지금 도로 네가 찾아가라 라고 지금 예수님께 제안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무슨 방법을 이야기합니까? 내게 절해서 네가 가지고 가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내 밑으로 들어와서 나에게 절하면 내가 그것을 주겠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마귀의 것이 아니죠. 물론 아담이 타락하고 난 다음에 이 모든 공중의 권세들은 지금 마귀가 잡고 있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하나님의 허락하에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욥이 그것을 잘 보여주는데 모든 고난을 줄 때에도 하나님의 허락하에 욥을 고난을 주고 또 그의 생명은 하나도 털끝도 건드리지 못하게 했던 것이 욥기에 나오는 그런 내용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사단의 시험을 통해서 예수님의 대답은 인생에 더 중요한 목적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야, 인생의 목적은 천하만국을 보여주고 그것을 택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더 중요한 목적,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만을 섬기는 것을 목적으로 해서 살아가는 존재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여러분, 얼마나 중요한 말씀입니까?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 눈앞에 보이는 천하만국과 명예와 이 모든 것들, 헛된 것들을 소유하면서 살아가지 말고 더 중요한 목적이 있으니 그것을 취하면서 살아가라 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이 땅에 있는 것들과는 다 비교할 수 없는 탁월하고 좋고 귀하고 높은 이상을 가지고 살아가라라고 하는 것을 주님께서는 가르쳐 주시는 것이고, 나는 그 목적을 위해서 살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17세기 영국의 청교도들은 아주 지혜로웠습니다. 아이들에게 어릴 때부터 너희들이 태어나면은 그 아이들에게 가장 먼저 이 내용들을 가르쳤다는 거예요. 교회에서, 가정에서. 그들을 위해서 요리문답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묻게 합니다. 얘야, 너 인생의 첫 번째 목적이 무엇인지 아니? 그러면 이 아이는 어떻게 대답합니까? 예, 제 인생의 첫 번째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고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가르치도록, 이것을 아이들이 마음속에 새기도록 그렇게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이것이 이 세상의 꿈과 비전을 가지지 말라 이런 내용이 아닙니다. 그들 가운데 의사도 될 수 있고 정치인도 될 수 있고 엔지니어도 될 수 있고 빵집도 할 수 있고 또 좋은 기술자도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기가 맡고 있는 그 환경 가운데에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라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죠. 그 모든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 목적을 잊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 그 가운데 들어가 있는 것이죠. 네 세상 살아가면서 너를 즐겁게 하는 것들이 있다. 네 마음을 자극하는 것들이 있는데 거기에 빠지지 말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즐거움을 네가 잊지 말아라라고 하는 것을 어릴 때부터 가르쳤다는 거예요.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가르쳤다면은 한 13년 정도를 계속 그것을 매년 매년 아이들에게 마음속에 심겨주는 것입니다. 그들의 평생에 잊지 않고 살아갈 그런 내용이죠. 여러분, 신자들은 이 세상과 영광에 멀어져도 자신의 것을 잃어버린다고 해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 그것과는 멀어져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목적이 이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잊어버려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욥의 고백을 통해서 이것을 잘 기억해야 됩니다. 자신의 소유와 자신의 모든 것을 한순간에 잃어버렸지만 욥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주신 자도 하나님이시요 취하신 자도 하나님이시니 하나님만이 찬송을 받으실 것이다 라고 이렇게, 내 인생의 목적은 어떤 것도 빼앗길 수 없고 어떤 것도 뺏어갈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천하만국을 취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쉬운 방법을 택하시지 않으셨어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십자가의 방법과 십자가의 길로 이 천하만국을 택하시는 그런 길을 가셨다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을 자신의 인생의 목적으로 삼는 사람들은 그 길이 십자가의 길이고 어렵고 힘든 길이라고 할지라도 그 길을 가는 데 있어가지고 물러서지 않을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그분만을 섬기는 삶이 여러분 인생 가운데 멀어지지 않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세 번째 시험이 무엇입니까? 마귀는 예수님을 성전 꼭대기에 데려가서 뛰어내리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 하나님의 아들이지 않느냐? 네가 만약에 이곳에서 뛰어내린다면은 주의 사자들이, 천사들이 너한테 와가지고 너의 발을 붙잡고 너를 지켜줄 것이다. 네가 털끝만큼도 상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시편 91편 11절과 11절의 말씀을 통해서 아주 자기 주장에 대한 근거까지 이렇게 잘 갖다 대는 거예요. 여러분, 마귀의 이 말이 틀린 말입니까? 맞는 말입니까? 맞는 말이에요? 틀린 말이에요? 맞는 말이죠, 맞죠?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디 있든지 어느 순간이든지 하나님께서는 주의 백성들을 지켜주시고 주의 백성들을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믿으십니까? 사단은 틀린 말을 한 게 아니에요. 시편의 말씀까지 인용해가지고 아주 중요한, 아주 좋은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사단의 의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너를 보호하고 지켜주니 한번 그를 시험해봐라 라고 하는 거죠. 맞죠? 정말 그러한가 한번 네가 의심해봐라. 정말 그러한가 네 인생 가운데 한번 증명해봐라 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 그 가운데 담겨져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 이것은 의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 이것은 그의 사랑을 믿지 못하는 것이고 그의 사랑을 내 마음속에서 거부하는, 불확실해서 이것을 밀어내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도리어 하나님을 시험하고 하나님을 의심하는 이것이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일으키고 하나님의 그 사랑을 잊어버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을 당하는 그런 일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해요. 사도 바울은 광야 생활을 이야기하면서 너희들이 광야 생활을 회상하면서 고린도 교인들에게 하나님을 시험하여서 뱀에게 멸망당했던 것처럼 너희들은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 나와서 므리바라는 곳에 와가지고 목이 마를 때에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이 계시기는 한 건가? 하나님이 계신가 안 계신가 라고 이렇게 시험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면 우리가 이렇게 목마를 수 있는가? 하나님이 계시면 우리가 이렇게 힘들 수 있는가? 이렇게 어려운 삶을 지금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가? 이렇게 목마를 수 있는가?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기는 하실 건가라고 하는 그런 마음과 생각 가운데에 그들은 하나님을 시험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사명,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인도하심, 그 모든 것들을 그 가운데에 부인하고 의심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불순종하는 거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 신자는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면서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이렇게 이야기해요. 기도할 때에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의심하는 이 단어 자체가 마음이 나뉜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마음이 나뉜다는 거예요. 내 마음 가운데에서 하나님에 대한 마음이 있고 하나님 아닌 것에 대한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고 하나님에 대한 불확실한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의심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런 마음입니다. 이것이 불신앙이다라고 이렇게 가르쳐 주는 거죠. 다니엘과 세 친구는 금신상에 절하면 풀무불에 떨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알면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그들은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뭐라고 고백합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실 것이라고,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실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혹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이 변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뜻과 혹 다를지라도, 혹 하나님께서 그렇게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않겠다, 우리는 거부하지 않겠다라고 이렇게 고백했다는 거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신앙, 그렇게 아니하실지라도 신앙이 이 다니엘과 세 친구의 마음 가운데 있었다는 거예요. 혹 하나님께서 우리가 원하시고 바라시고 뜻대로 나가는 그 원하는 대로 안 하실지라도 그것은 하나님께서 더 큰 계획과 뜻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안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않겠다. 이것이 여러분들의 신앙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의심하거나 하나님의 믿음을 우리 마음 가운데서 불확실한 것으로 생각하고 살아가시지 마시길 바래요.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야, 어떻게 10가지 그 출애굽의 그 재앙을 보고 홍해를 갈라서 거기를 건너가는 그런 체험을 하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고 반석에서 물이 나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하나님을 의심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나님을 시험할 수 있을까? 참 그들은 정말 불신앙의 족속들이다. 우리가 구약의 백성들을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구약의 백성들이 있다면 여러분 뭐라고 이야기할까요?
내가 신약의 백성들처럼 그런 큰 이적과 기사를 우리가 만났다면은, 너희들같이 큰 사랑과 그 은혜를 우리가 입었다면은 나는 절대 불신앙으로 절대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기사를, 어떤 표적을 받았습니까? 여러분, 어떤 큰 은혜와 사랑을 누렸습니까? 그것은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그것은 십자가의 은혜예요. 구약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의 아들까지는 내어주지 않았습니다. 근데 신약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의 아들을, 독생자 예수를 내어주는 사랑을 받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를 시험하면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분이 지금 내 삶의 순간을 아시는가 모르시는가, 어떻게 그렇게 의심하면서 살아갈 수 있겠냐라고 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로마서 8장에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으리요? 마지막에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험 없는 인생은 없습니다. 마귀가 우리에게 주는 시험의 본질은 하나님을 의지할 필요 없다. 너 힘과 너 능력으로 살아가야 된다. 천하 만국을 얻기 위해서 네 인생을 소비하고 그것을 취했을 때의 그 감격과 그 황홀함을 네가 맛보면서 살아가야 되지 않겠느냐. 하나님의 사랑은 한 번쯤은 의심해 봐야 된다. 네가 그런 삶을 지금 이렇게 살아가는 것, 하나님이 너를 버리셨을지도 모른다. 이게 마귀의 시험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이 마귀를 물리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존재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존재로, 하나님을 확신하는 존재로 살아가야 됨을 말씀하셨던 것처럼 세상에 닥쳐오는 마귀의 그 시험을 주님과 같이 이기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담이 넘어졌던 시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넘어졌던 그 시험을 우리 주님께서 이기셨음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사단 마귀는 지금도 삼킬 자를 찾아서 두루 다닌다 말씀하십니다. 사단의 먹이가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을 따라서 이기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